35년 동안 나는 내 압축기에 종이를 넣어 짓눌렀고 35년 동안 이것이 폐지를 제거하는 유일한 방법이라 믿어왔다. 그런데 이제 부분이에서는 엄청난 크기의 수압 압축기 한 대가 내 압축기 20대 분량의 일을 해낸다는 걸 알게 되었다. 게다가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 거대한 기계는 300 내지 400kg들이 꾸러미들을 만들어 회전식 기중기를 이용해 화물열차 차량으로 운반했다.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직접 가서 봐야 해안티야. 그렇게 방문하는 게 예의지. 그런데 실제로 부분이에 가서 윌슨역만한 넓은 유리홀을 보고 괴물 같은 압축기가 노호하는 소리를 듣자 전율이 내 온몸을 훑고 지나갔다. 그 기계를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어 한순간 그곳에 멈춰선 채 흐릿한 눈길로 신발끈은 고쳐맸다. 폐지더미 속에서 희귀한 서적의 책등과 표지를 발견하는 그 놀라운 순간이 내게는 언제나 축제나 다름없었는데 말이다. 그 즉시 책을 집어들지는 않았다. 플란넬 헝겊을 집어들고 우선 내 압축기의 굴대를 닦은 뒤 내 힘을 다스리며 종이더미를 흘끗 바라보았다. 그러고 나서야 그 멋진 책을 펼쳐들면 제대 앞에 선 신부의 부케처럼 책이 내 손가락 사이에서 떨고 있는 것이 느껴졌다. 동네 클럽에서 내가 아직 축구 시합을 하던 시절에도 같은 일을 경험했었다. 아래 주점 담벼락에 선수들의 명단이 나붙는 건 목요일이라는 걸 알면서도 나는 수요일이면 벌써 그곳을 찾았다. 자전거에 올라탄 채 가슴이 두근댔지만 차마 유리를 씌운 게시판을 들여다볼 용기는 나지 않았다. 그저 열쇠구멍이나 살피며 우리 클럽의 이름을 한참 동안 입안에서 굴린 다음에야 슬그머니 명단 쪽으로 눈길을 지었는데 그곳엔 어김없이 지난주 명단이 그대로 붙어 있었다. 아직 수요일이었으니까. 다음날 나는 그곳에 다시 와서 마음을 가다듬고 천천히 일군 선수들 명단과 대기자 명단, 청소년팀 명단을 읽어나갔다. 대기자 명단에 든 내 이름이 눈에 띄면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랬던 내가 지금은 부분이에서 그 시절 그 순간처럼 동요하고 있었다. 성 니콜라우스 성당의 거대한 제대처럼 천장의 창유리 높이까지 우뚝 솟은 기계를 마침내 마음을 단단히 먹고 쳐다보았다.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의 압축기였다. 홀레쇼비체 발전소 화상에 느릿느릿 석탄을 쏟아놓는 컨베이어처럼 폭이 넓고 기다란 벨트가 흰 종이와 책들을 천천히 실어 날랐다. 작업 중인 젊은 남녀 노동자들은 나를 비롯해 내가 아는 어떤 폐지 압축공의 복장과도 닮지 않은 특이한 옷차림이었다. 그들은 오렌지색이나 푸른색 장갑을 끼고 노란 미국식 캡을 쓰고 있었다.
가느다란 멜빵이 등에서 십자로 교차하는 작업복은 티셔츠와 터틀넥의 색상을 돋보이게 했다. 전구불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천장으로 햇빛이 쏟아져 들어왔으며 천장에선 환풍기가 윙윙댔다. 무엇보다 그들이 낀 장갑에 나는 모욕을 느꼈다. 종이의 감촉을 더 잘 느끼고 두 손 가득 음미하기 위해 나는 절대로 장갑을 끼지 않았으니까. 그러나 이곳에서는 그런 기쁨에 폐지가 지닌 비길 데 없이 감각적인 매력에 아무도 마음을 두는 것 같지 않았다. 바츨라프 광장의 에스컬레이터를 탄 사람들처럼 책들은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올라가 스미호프 양조장의 가마솥만큼이나 거대한 가마솥 안으로 미끄러져 들어갔다. 저 끔찍한 용기가 가득 차면 벨트가 멈추었고 거대한 수직 나사가 천장에서 내려와서는 무시무시한 힘으로 종이를 짓누른 뒤 지친 탄식을 내뱉으며 천장으로 도로 올라갔다. 그러고 나면 모든 게 다시 시작되었다. 벨트가 흔들리며 카렐 관장의 분수대만큼이나 커다란 타원형 용기 속으로 종이를 밀어넣었다. 책더미들이 여기서 몽땅 파괴되었다. 나는 이제 마음을 추스르고 유리벽 너머로 트럭들이 손때 묻지 않은 새 책들을 쏟아놓는 광경을 목격하고 있었다. 그 책들은 어느 누구의 눈이나 마음, 머리도 오염시키지 못한 채 쓰레기통으로 직행했다.